네, 오늘은 주제 삼십사, 조선 후기의 경제와 사회 문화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조선이 끝이 났어요. 어, 사실 더 해야 할 내용들은 아주 많지만 핵심적인 내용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선이 끝이 났습니다. 그런데 마지막까지 너무 중요한 이야기가 나와요. 조선 후기의 사람들은 어떤 경제 활동을 하고 어떤 사회를 살고 있었는지 함께 보도록 해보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 가장 문제가 되는 세금 제도를 조금 고칠 필요가 있었어요. 그래서 세금 제도를 고치려고 합니다. 먼저 토지세를 좀 고쳐보려고 해요. 자, 토지세는 그동안은 어떻게 걷었냐면요. 하나의 토지를 가서 이번 연도가 풍년, 그러니까 농사가 잘 된 해였는지 아니면 농사가 아주 잘 안 됐는지를 파악해서 그거에 관련돼서 이 토지의 땅은 이 땅이 얼마나 좋은 땅인지를 계산해서 그래서 뭐 저, 그런 걸 계산해서 이제 세금, 이 토지에서 세금을 걷었어요. 자, 그런데 이거에 관련된 문제가 뭐냐면요. 풍년을 결정하고 흉년을 결정하는 기준이 뭐냐면 그냥 어떤 지방관이에요. 어떤 사람이 해요. 그리고 이 토지가 좋은 땅인지 나쁜 땅인지 결정하는 것도 이 사람이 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맘만 먹으면 이걸 결정하는 지방관, 이 관리, 이 사람이 그냥 맘만 먹으면 이 토지에 많은 세금을 부과할 수도 있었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 분명히 비도 하나도 안 오고 햇빛만 쨍쨍해서 가뭄이 심한 시대, 심한 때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정말 농사가 다 망했어요. 그런데 그 관리가 아니? 비 잘만 오던데? 여기 흉, 어, 흉년 아니야. 농사 너네 잘 됐잖아. 그래서 거짓말해. 그러니까 이만큼 세금을 내. 라고 하는 경우가 너무너무너무 많았다는 거죠. 그런 문제가 발생하니까 어떤 결정을 하냐? 영정법으로 세금 제도를 바꿔버립니다. 영정법은요, 그냥 영원히 정해버린 거예요. 즉 뭐냐면 그냥 풍년, 흉년 계산하는 거 없이 토지 한 결당 쌀 사두를 걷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결이라고 하는 거는요, 논이나 밭을 세는 단위예요. 음, 우리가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렇게 길이를 재는 단위가 있듯이 결은 토지를 세는 단위인데 토지 한 결당 쌀 사두, 두라는 것은 쌀을 세는 곡식의, 곡식의 양을 세는 단위예요. 그러니까 토지 한 결당 그냥 아주 작은 양인 쌀의 사두만 걷겠다. 모두 동등하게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러니까 이제 관리가 와서 풍년이야, 흉년이야, 너네 토지 오늘 많이 났잖아. 이런 이야기 할 필요 없어요. 그냥 모두 영원히 정해버렸으니까요. 어떻게? 토지 한 결당 쌀을 사두만 걷기로 결정했으니까요.
이렇게 세금 문제를 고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공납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기억나는 친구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공납이라고 하는 건요, 각 지역의 특산물을 세금으로 내는 거였어요. 그래서 어, 특산물을 세금으로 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한 번도 태어나서 바다를 본 적도 없는 지역의 사람들한테 오징어를 이만큼 내라고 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예를 들어서 사과를 특산물로 내라 그래서 냈는데 가는 도중에 사과가 썩으면 그 사람 책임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너무너무나도 많으니까 우리 배웠었죠? 어떤 법을 실시하냐? 대동법을 실시합니다. 대동법이라고 하는 건요, 특산물, 그러니까 특산물을 물건으로 내는 게 아니라 그냥 쌀이나 옷감으로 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쌀이나 옷감으로 내면 이 쌀이나 옷감은 사실 썩을 위험도 적고 어디서나 간편하게 구할 수 있죠. 그리고 쌀이나 옷감은 시장에서 돈으로 사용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예요. 나라에서는 야, 이제 각 지역의 특산물을 내지 말고 니네가 쌀이나 옷감으로 내면 우리가 그냥 시장 가서 알아서 살게 라고 결정을 합니다. 너무너무 좋아졌죠. 그리고 더 좋은 거는 토지를 기준으로 내게 했어요. 그러니까 토지를 기준으로 쌀과 옷감을 내게 합니다. 그럼 토지가 없는 사람들은 안 내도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대동법이 시행돼서 각 지역의 특산물, 각 지역의 특별한 물건을 상품으로 내야 했는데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군역입니다. 자, 군역이라고 하는 건 쉽게 생각하면 군대 가는 대신에 내는 세금이에요. 맨날 맨날 전쟁이 일어나는 게 아니니까 매년 군대에 안 가는 대신에 옷감, 군필이라고 하는 옷감을 세금으로 냈어요. 그런데 매년 이것도 정말 부담인 거예요. 자, 그러니까 그전에는 일 년에 성인 남성이 이필을 내기로 했는데, 그러니까 옷감 두 덩어리를 가서 내야 했는데 이것도 모두 다 균등하게, 역이라고 하는 것은 일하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모두 다 균등하게 매년 한 성인 한, 사, 한 사람이 군필, 옷감을 한 덩어리씩만 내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두 덩어리를 내야 했는데, 두 필을 내야 했는데 하나만 내도록 해준 거죠. 이렇게 세금을 바꿉니다. 이것이 바로 세금제도 개혁이에요. 자, 그러, 그런데 조선 후기에 가서는 사회 모습도 굉장히 많이 바뀝니다. 어떻게 많이 바뀌냐? 신분제도가 흔들리게 돼요. 자, 신분제도가 왜 흔들리게 됐냐? 우리가 많은 전쟁을 겪었었죠. 임진왜란도 겪고 저, 정묘호란, 병자호란 이런 호란을 겪으면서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죽고 나라가 가난해졌어요. 그럼 나라에서 세금을 많이 걷어야 하는데 사람들이 힘드니까 어떻게 했냐면요. 조금 돈 있는 사람한테 신분을 팔았어요. 그러니까 어 너네 그냥 평민인데 돈이 많네? 우리한테 이거 돈 주면은 내가 너네 신분 올려줄게. 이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발달하고 농민들이 발달하 돈을 많이 벌게 되면서 양반의 신분을 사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니까 관직이라든지 신분을 사고 팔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돈만 있다면 신분도 살 수 있고 돈만 있다면 새로운 좋은 직업도 살 수 있게 된 거예요. 자, 이렇게 되니까 신기하게 조선의 양반이 엄청 많아져요. 양반의 수가 너무너무너무 많아져요. 양반의 수가 많아졌다라고 하는 건 이제는 이 신분 사회가 흔들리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신분 제도도 흔들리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상업은 꾸준히 발달하게 됩니다. 조선은요, 농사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던 사회였어요. 그래서 무조건 농사를 열심히 지어야 했는데 이제는 완전히 바뀌어버려요. 왜 바뀌어버리냐? 바로 모내기법이라고 하는 것이 등장합니다. 이 모내기법이 중요한 이유는 모내기법으로 농사 수확물이 엄청 많이 늘어나요. 모내기법에 큰 장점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모내기법으로 예전에는 농사를 지어도 예를 들어 쌀이 열 가마니만 나오던 게 이제는 오십 가마니나 나오는 거예요. 어? 그러면 우리 가족이 딱 필요한 양은 열 가마니인데 모내기법으로 오십 가마니가 생겼어요. 자, 그러면 얼마가 남죠? 사십 가마니가 남죠. 그럼 이거 어떡할까요? 이거를 시장에 갖다 파는 거예요. 자, 이런 일이 생기게 돼요. 자, 그리고 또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이 모내기법 때문에 사람들이 쌀을 시장에 갖다 팔아요. 자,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굳이 농사 안 지어도 그냥 시장에 가서 쌀을 사 먹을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사, 쌀을만 농사 짓는 게 아니라 이제는 사람들이 시장에 팔 수 있는 물건을 키우기 시작합니다. 즉, 상품. 시장에 팔 수 있는 물건을 재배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서 인삼, 담배 이런 것들을 직접 어, 재배하기 시작해요. 쌀 말고. 그래서 이걸 뭐 하려고? 시장에 팔라고. 자, 그렇게 되니까 시장이 자연스럽게 엄청나게 활발하게 이제 운영이 되겠죠. 이렇게 활발하게 운영이 되니까 이제 이 시장에 가서도 쉽게 물건을 사고 팔 수 있는 돈이 나와요. 그런데 그 대표적인 돈이 상평통보인 거죠. 이제는 돈을 가지고 사람들이 시장에서 필요한 물건들을 사고 팔아요. 왜? 모내기법으로 인해서 쌀이 많이 생산됐고 쌀을 시장에서 팔았고 이제 쌀을 시장에서 사서 먹을 수 있으니까 사, 상품을 만들게 된 거죠. 자, 이렇게 되니까 이제는 굉장히 부자 농민들이 생겨요. 이것을 바로 부농이라고 합니다. 부자 농민들이 생겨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광업이 발달합니다. 광업이라고 하는 건 광산을 개발하는 사람이 등장하게 돼요. 광산 개발이라고 하는 거는 원래 나라에서 주도적으로 했는데 이 광산 개발을 하니까 굉장히 돈이 많이 되는 거예요. 왜? 이제는 농사 안 지어도 돼요. 돈만 있으면 시장에서 사 먹으면 되죠. 자, 그러니까 광업이 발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돈이 많은 사람한테 돈을 받아서 이 사람이 직접 노동자, 그러니까 일할 수 있는 사람을 고용해요. 그래서 월급을 주면서 일을 하게 시켜요. 즉 이런 중간 관리자인, 즉 광업을 전문적으로 경영하는 사람인 덕대가 등장하기도 합니다. 쉽게 말하면 이 덕대는요, 돈 많은 자본가, 돈이 많은 사람한테 돈을 받고 이 돈을 가지고 사람들을 고용해서 일을 시키고 이 사람들에게 일을 한 만큼 돈을 주고 어느 정도를 또 다시 돌려주는. 그러니까 이렇게 광업을 전문적으로 경영하는 덕대라고 하는 사람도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조선 초중기에는 굉장히 농사를 하는 데에서만 집중했다면 이제는 뭔가 어, 농사뿐만이 아니라 시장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또 어, 문제인 신분제도가 흔들리는 것까지 배웠습니다. 그럼 우리 퀴즈 정리해 볼게요. 칠십팔 쪽 보겠습니다. 먼저 어떤 세금 제도는 전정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한 것이죠? 바로 영정법이겠네요. 자, 두 번째, 특산물 대신에 토지에 따라서 쌀과 화폐로 세금을 거둔 것은 대동법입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칠십구 쪽. 조선 후기에 무엇의 발달로 농업의 생산량, 수확물이 많이 늘어났죠? 바로 모내기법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조선 후기 대표적인 화폐인 무엇이 많이 쓰이죠? 상평통보가 많이 쓰이게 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